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리바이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위하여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느헤미야 13장 1절에서 14절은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 후 예루살렘을 떠나 있는 동안 백성들은 신앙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무너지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성벽 건축을 조롱하던 이방인 도비야에게 성전의 방을 내어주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향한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그들이 직무를 다하지 못하여 성전이 버려져 방치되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 이 모든 부정과 타락을 바로잡습니다. 전체를 읽기에는 조금 길어서 저와 4절부터 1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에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에 앞서 이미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율법을 잘 지키겠다고 눈물로 다짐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여전히 율법을 어기는 일이 나타난 것입니다. 잘 하겠다고 약속해 놓고선 얼마나 지났다고 다시금 타락한 모습을 보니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시 옛 습관과 죄로 돌아갈 수 있는지를 말씀은 우리에게 생생히 보여줍니다. 영적인 둔함으로 성벽 건축을 조롱하던 이방인 도비야에게 성전 안에 있는 거처를 내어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중간에서 가로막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적 기준에 타협한 것이 내 마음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망설이지 마십시오. 느헤미야가 행한 것처럼 그 모든 것을 쓱싹 쓱싹 깨끗하게 치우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헌신만이 그 자리에 다시 들어서게 합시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연약함과 실망스러운 모습은 여전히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힘쓰지만 우리의 믿음은 어찌 이리도 쉽게 약해질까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의 말씀과 묵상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상태를 깨닫고 이러한 연약한 나를 여전히 사랑해 주시며 회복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우리의 갈망은 더욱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은 오늘도 리바이블을 통해 말씀을 가까이 하고 계신 것 아닐까요? 우리는 세상의 말과 기준에 흔들리며 쉽게 타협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처럼 연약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여전히 강력합니다. 언제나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제 말씀이 새겨진 마음으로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그곳에서 느헤미야처럼 담대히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나타내는 선한 영향력으로 흘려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과 쉽게 타협하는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자리 잡은 모든 세상적인 기준과 타협을 느헤미야처럼 단호히 치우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헌신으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이제 말씀이 새겨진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내게 맡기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선포하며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또 우리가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세상의 말과 기준에 흔들리며 쉽게 타협하지 않길 원합니다. 나를 이끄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매 순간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느헤미야처럼 헌신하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나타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